4월 9일 파주브리핑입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인형은요, 바로 올해 파주시에서 개최하는 2021년 경기도 종합체육대회 마스코트인 수리와 호리입니다. 수리와 호리는 파주시에서 서식하고 있는 수리부엉이를 경기도 종합체육대회의 마스코트로 지정함으로써 탄생하게 됐습니다. 2021년 경기도 종합체육대회는 코로나19 확산에 따라서 불가피하게 하반기로 연기됐었는데요. 경기도 장애인체육대회와의 협의를 통해 일정이 최종 확정됐습니다. 9월 10일부터 13일까지 4일간 제32회 경기도 생활체육 대축전을 시작으로 10월 5일부터 10월 6일까지 2021 경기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가, 10월 7일부터 10월 9일까지 제11회 경기도 장애인체육대회가 열립니다. 마지막으로 10월 28일부터 10월 30일까지 제67회 경기도체육대회가 열려 2021년 종합체육대회의 대미를 장식할 예정입니다. 그동안 파주시는 기본 계획 수립, 조직위원회 구성, 체육시설 개선, 경기장 점검 등을 완료하고 파주시만의 단계별 방역 계획과 종목별 경기장 방역 지침을 수립하는 등 안전한 대회 개최를 위해 준비해왔습니다. 또한 무관중 경기 운영을 대비해 경기도 최초 실시간 온라인 중계 방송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파주시는 평화도시 파주에서 하나 되는 뜨거운 열정이라는 슬로건 아래 2021 경기도 종합체육대회를 안전하고 성공적으로 개최해 남북문화 스포츠 교류를 통한 평화와 화합의 체육대회로 만들겠다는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파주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